안녕하세요, 청옥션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제가 그 우리 시청자분들 매니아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오늘은 어 예를 들면 이제 그 주산파로 장지탕, 아 장지탕 그 그림에다가 이제 도자기를 군 건데, 하나 차오죠, 차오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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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게 말하면 차오. 알다시피 이거 차오. 그러니까 차오는 이제 차가 얘는 중국에는 말차도 있고 큰 차, 차를 선호했으니까 여기다 넣다 보면은 거의 여기다 놓고 이제 이 뚜껑 가장 있는 게 드물어요. 그리고 이 노태식으로 아주 그냥 이 잘 저기 했고, 보세요. 이 약도 보면은 우리가 보면 이 청광채 있잖아요. 이거, 이거 청광채. 우리가 민국 때 청광채, 아, 천구백삼십 년에서 천구백이십 년에서 천구백사십 년 때 그 유약이, 유약이 그러니까 청말 지나서 이 민, 어, 우리가 청광채라고 하잖아요. 이런 유약을 보시면은, 아, 이게 유약이 청광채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그런 것도 한번, 어, 눈여겨 보셔가지고, 어, 그때 도자기인지 지금 뭐 가짜인지 우리 시청자분들 이제 도자기 할 줄 아는 사람들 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어, 요, 요 도자기는 보세요. 요. 우리가 보면은 이것도 청광채로 이거 돼 있고, 아주 그냥 그 그림이 우리가 청광채 유약이 돼 있죠. 이 산, 이 산숨 누각도인데 아주 그냥 잘 그렸어요. 이 그림이 품격이 아주 그냥 진짜 이 그림을 보면은 한, 한 폭에 이 도자기다 이렇게 그리잖아요. 이거는 우리가 보면은 시, 이 보통 화, 화가가 그린 게 아니에요. 그리고 이 도자기도 잘 만들었지만은 특히 이 그림, 이 폭이 아주 그냥 진짜 너무 편안한 느낌, 하나에 뺑 돌아가서 편안한 느낌이고, 여기는 이제 그 주산파로 장지탕에 이제 낙관과 시문이 여기 적혀 있고, 시문과 낙관인 그 중국에는 그 해서체를 쓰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정체를 쓰다 보니까 이 모르는 아는데 한문이 거의 그 사람들은 해서체에다가 우리나라는 초서체죠. 몰라요, 웬만한 사람 이 글, 글씨가. 근데 여기는 이제 장지탕이라 해가지고 여기 장지탕이라고 해가지고 이 낙관이 있고, 아주 이거는 장지탕께 맞으니까 밑굽은 노태로 돼가지고, 예를 들면 그래요. 우리가 원래 이게 백색이었는데 이, 이 시커먼 거는 인위적으로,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 예전에 한, 저, 한 이십 년, 삼십, 이십오 년 전에 우리 이제 업자들이 이제 가져올 때, 어, 우리나라 도자기는 조금 깔끔한 것도 그렇게 드물었거든요. 우리나라 한 청잔이, 백잔이. 그러니까 이게 여기다 오래되라고 때를 묵힌 거예요. 근데 지다이라고 하죠. 근데 그거는, 어, 어쩔 수 없는 게 아니라 이 바보들이 도자기를 모르고 그냥 판매만 목적으로 가져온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원래 이게 이 색깔이 아니라 원래, 어, 백, 좋았었는데 지금은 태토도 너무 좋아요, 그냥. 근데 이게 보면은 제가 생각하는 것은, 어, 뭐랄까, 오래되기 오래인데 원래 오래된 건데 깨끗하니까 도자기가 한 팔십 년 이상 됐는데도 깨끗하니까 이 사람들이 그냥, 어, 되게 그 뭐랄까 오래된 느낌이에요. 원래 이 도자기가 맞는데 참 그러니까 보면은 도자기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그냥 그 도자기를 마음대로, 지금도 그렇지만은 예전에도 그렇게 몰랐던 사람도 있다는 거죠, 업자들이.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님도 그렇게 하시고, 도자기만 맞으면 되는 거니까 그게 최고예요. 그러니까 이런 도자기 우리가 중국에서 일대 같은 건 무조건 한 삼백만 위안에서 아, 사백만 위안, 아니 요즘은 삼사백만 위안이 무조건 넘어가. 이런 거는 계속 넘어가요. 왜? 이 자체도 좋지만 그림이 너무 아름답고 아주 평화로워요. 그리고 제가 왜 이 장지탕 거를 이 가졌냐면 이게 원래 일대가 있어요. 일대라면 이 뚜껑을 보면은 제가 이 뚜껑을 보잖아요. 그러면 이 뚜껑을 보면은 어 요거는 좀 올라왔고 요 일대는 하나는 똑같은데도 아이고 요거는 좀 이게 뚜껑이 내려왔어요. 그러니까 항상 보면은 이게 높으면 음과 양, 그러니까 이건 남자, 이건 여자. 키가 좀 작은 것은 여자. 그러니까 똑같은 도자기지만 키가 큰 건 여자. 그런 식으로 보시면 우리 시청자분들 도자기 하는데 똑같죠. 그리고 하나 일대인데 그렇게 보시고 제가 일대를 갖고 나와가지고 너무 커가지고 어, 테이블에 못 올라가니까 제가 이거 하나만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. 그러니까 이게 산수누각도가 너무 잘 그렸다는 거죠. 그리고 도자기 또한도 아주 풍채가 있고 아주 좋아요. 보면은 그림이 어떻게 도자기다 이렇게 그림이 산수누각도가 편한 느낌, 하나의 그 풍경을 갖다 다 넣은 거예요. 알다시피 자연적으로. 응? 너무 잘 그렸죠. 이런 도자기는 우리 시청자분들 어, 어, 시문하고 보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보셔가지고 장지태 낙관하고 있고 어, 아주 그냥 청광채 유약으로 아주 다 그려. 청광채는 우리 항상 민국 이삼십 년 전, 그러니까 예를 들어 천구백이십 년에서 삼십 년, 사십 년, 오십 년 그때 아주 이 유약이 중국이 그때 잘 살지 못했기 때문에 그때 유약은 이제 청나라 때하고 유약이 틀리죠. 그러니까 그때 유약이니까 요런 거는 이제 청나라 때 유약을 또 많이 딴 거죠. 요런 거는, 요런 거는. 요런 유약은 청나라 때 많이 땄는데 요 바위 같은 거는 청광채니까 요런 것도 잘 보셔가지고 세피로 다 그렸는데 아주 오는 것도 잘 세심하게 보시면은 청광채인지 아니 민국 때 건지 아주 요즘 현대 도자기인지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많이 판단하실 거예요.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. 높이가 삼십, 한, 그 뚜껑가장 삼십이 센티미터, 여기 지름이 한 이십구 센티미터 되네요. 그러니까 상당히 뭐 아주 크진 않지만은 상당히 그 차우치고도 잘 만들었고 아주 기품이 있고 아주 일대가 있다 가지고 제가 우리 보여드린 것은 이런 거는 예전에나 들어왔지 지금은 나오지 않고 지금은 짝퉁 나오고 방 나와봐야 어 우리 도자기 하시는 분들이 이제 우리 저 우리나라에 지금 저 중국 도자기 하시는 분들이 많이 눈이 높으셔가지고 이제 도자기가 가짜인지 진짜인지 웬만한 사람 다 안단 말이에요. 이 고도자기 같은 경우도 지금은 보면 실물로 보잖아요. 벌써 아닌지 긴지는 벌써 느낀다. 그러니까 우리가 유튜브를 판매하다 보니까 헷갈려서 그렇지 어, 어떤 도자기고 간에 도자기 할 줄 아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이 높, 수준이 높아졌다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렇게 하셔가지고 도자기 좋은 도자기 만나라고 이 청옥션에서 보여드리는 것은 앞으로 좋은 도자기 쪽으로 가기 위해서 알려드리는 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그렇게 좋은 도자기 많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